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익술술 최서아쌤입니다. 드디어 우리 800점 공부법까지 오셨습니다. 이때까지는 제가 LC를 굉장히 강조를 했었어요. 800점 공부부터는요, 여러분 LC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요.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LC를 잘할 것이다 라는 걸 깔고 들어가기 때문에 파트 7에서의 여러분들의 실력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싱글 지문 거의 다 맞추셔야 되고요. 이중 지문도 많이 맞출 수 있도록 웬만하면 다 맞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 삼중 지문까지도 여러분들이 아예 뛰어들어 주셔야 돼요. 삼중 지문을 푸는 방법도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린 바가 있으니 어딘가에 링크가 올라갈 겁니다. 저는 지문이 3개가 있을 때 그 3개의 지문 중에서 얘를 먼저 봐요. 얘를 먼저 보면 연계되는 것들을 굉장히 잘 뽑아낼 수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이 얘는 뭘까요? 그렇죠. 바로 표예요. 표라든지 일정표라든지 송장이라든지 영수증이라든지 그냥 글이 쭉 적혀져 있는 거 말고 뭔가 이렇게 예쁘게 도형으로 만들어서 들어간 정보가 있으면 거기서는 무조건 연계 정보다라고 해서 뭐 첫째 지문, 두 번째 지문 같이 봐야 되거나 두 번째, 세 번째 같이 봐야 되거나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풀 때 조금 빨리 걸려들 수 있어요. 자, 그런 팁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서 삼중 지문까지도 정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LC랑 RC를 한번 나눠봅시다. 우리 이때까지 600점 목표하시는 분들, 700점 목표하시는 분들, LC는 제가 항상 400점까지 끌어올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제 800점을 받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 LC의 마지노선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됩니다. 400점에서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셔서 450까지는 올라가 주셔야 되는데요. 개수로 따져보자면 87개에서 88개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495점이 만점인데 그중에서 450이라는 점수니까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파트 1 만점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파트 2는 3개까지 틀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트 3랑 파트 4 같은 경우는 총 9개까지 틀려주시면 딱 적절한 점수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물론 말이 쉽죠. 나도 모르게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 모의고사라든지 리뷰라든지 이런 거를 꼼꼼하게 잘 같이 하셔서 그렇게 해서 LC의 점수가 들쑥날쑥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정리를 잘 해주셔야겠어요. 자, 그럼 이제 RC입니다. RC는 이제 여러분들이 최소 76개에서 77개 정도를 맞춰주셔야 돼요. 76개를 기준으로 한번 잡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파트 5 30문항 중에서 25개는 다 맞춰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공부했었던 문법들이 있었죠. 명사절 접속사 분사는 700 목표에서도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었고 가정법, 비교구문, 도치까지 모조리 싹 다 그냥 문법을 여러분들이 다 소화를 해주셔야 되고 어휘 부분에서도 점수를 잘 받아주셔야지만 나오겠죠. 시험장 딱 가시자마자 감독관님이 시험지를 나눠주고 이제 파본 검사를 할 때 눈으로라도 101번에서부터 103번, 105번까지 풀 수 있을 정도의 내공이 여러분들이 쌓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트 6입니다. 파트 6 총 16문항 중에서 14개까지 맞춰주시면 돼요. 사실은 제가 이거를 다 맞춰주세요 라고 하고 싶었는데 사람 부담되잖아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만점을 받는단 말이야 이런 생각을 하실까봐 제가 두 개는 애교로 좀 남겨놨어요. 문장 삽입까지 싹 다 푸시는 건데요. 틀릴 수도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면서 파트 6는 14문제까지 맞춰주시면 되고요. 문장 삽입 문제를 풀 때에는 대명사라든지 접속부사라든지 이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되죠. 여기 있는 대명사가 앞에서 어떤 단어를 받아줬었는지, 뭐 역접으로 이어지는지 순접으로 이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잘 따지셔서 논리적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 7이에요. 3중 지문까지 다 오셔야 된다고 제가 제일 첫 번째 포인트에서 정말 중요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최소 37개를 맞추겠다라는 마인드로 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싱글 지문 29개 다 맞추시고요. 자, 이중 지문이 10개, 그리고 3중 지문이 15개가 있죠. 25개 중에서 8개만 맞추셔도 37개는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막 숨통을 조여오는 정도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욕심내시면 나는 싱글도 다 맞을 거고 이중도 다 맞을 거고 <laughs> 삼중도 반타작은 할 거야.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 가셔도 파트 7에서 포텐이 팍 하고 터지는 순간 800점, 850점, 900점대까지도 올라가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실전 모의고사죠. 문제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이게 얘는 동사를 물어보네, 얘는 관계대명사를 물어보네, 이런 거를 파악하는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빨리빨리 시간 재면서 문제 풀어주시고요. 파트 5는 7분, 파트 6는 8분, 그리고 파트 7은 54분을 제가 기본으로 잡고 나머지 4, 5분은 마킹으로 뺍니다. LC는 시간 어차피 정해져 있기 때문에 따라가시되 LC에서 연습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체력이에요. 듣다 보면 너무 지겨워요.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많이 해주시고 당연히 오답과 리뷰는 꼼꼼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바로 네 번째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바로 될 때까지 시험치기입니다. 여러분 진짜 몰라요. 어느 날은 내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LC 점수가 갑자기 많이 나올 때도 있고요. 어느 날은 내가 아는 문법, 아는 어휘만 나와서 RC에서 점수가 쭉 올라갈 때도 있어요. 정말 아직까지는 복불복이에요. 여러분들의 성적이 이렇게 탄탄하게 너는 정말 이 정도의 점수야. 너가 아무리 컨디션이 안 좋아도 이 정도의 점수는 꼭 나올 거야가 아직은 이렇게 탄탄하게 굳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안 하시거나 뭐 미루시거나 오랜만에 시험 치시거나 이러면 다시 처음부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될 때까지. 한 달에 시험 두 번씩 있잖아요. 매번 치세요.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왜냐면 나중에 이거 흐름 놓치시면은 다시 처음부터 하셔야 되거든요. 내가 지금 딱 끝내고 더 이상 토익을 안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치고 점수 확인하지 마시고 또 치세요. 점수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쳤어요. 시험을 쳐요. 그리고 그 점수가 나올 때까지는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마음이 뜨거든요. 왜냐면 왠지 점수가 나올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엄청 기대를 하다가 점수를 딱 보고 쇼크를 받아요. 이게 뭐야? 그리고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하면 한 4일 정도밖에, 한 일주일 정도밖에 공부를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내가 마음이 뜰 만한 시기를 여러분들이 용납하지 마시고 계속 꾸준히 그냥 쭉 뭉근하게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분명히 800? 800이 뭐예요? 더 높은 점수도 여러분들 달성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600점, 700점, 그리고 800점 공부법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많이 많이 됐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더 이상의 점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그죠? 800점에서 여러분 파트 7 많이 많이 해주시고 또 문법도 많이 다듬어 주시고 시험 점수 목표하시는 점수 나올 때까지 시험 쳐주시면 850, 900까지도 쭉쭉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이 공부 잘 하셔서 목표 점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토익술술 안녕. <laughs> 빨리 끊어주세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